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반찬, 김치에도 꼭 들어가고 된장찌개에도 빠지지 않는 바로 그 식재료, 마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늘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면역력 강화, 혈관 건강, 항암작용까지 가능한 천연항생제라고 불리는 식품이에요. 그렇다면 마늘, 매일 얼마나 먹는 게 좋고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1. 마늘의 핵심 효능. 첫 번째는 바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감기 예방이나 세균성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혈관 청소. 알리신은 혈소판 응집을 막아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혈압 조절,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아주 좋아요. 세 번째는 항암 작용. 마늘 속 유황 화합물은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낮춰주고 암세포의 성장 억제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네 번째는 항산화 작용과 피로 해소. 마늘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특히 운동 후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2. 마늘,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 마늘은 생으로 먹을 때 알리신이 가장 활발히 생성되지만 자극이 강해서 위가 약한 분들은 익혀서 드시는 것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생마늘 기준 한두 쪽 정도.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생으로 드실 경우엔 잘게 썰어서 공기에 10분 정도 노출시킨 후 드시는 게 알리신 생성에 더 효과적입니다. 익혀 드실 땐 기름에 볶거나 찌개에 넣는 방식으로 드시면 좋고요. 또 흑마늘처럼 숙성된 마늘은 자극은 줄고 항산화 성분은 더 강화되어 있어 꾸준히 섭취하기에 좋습니다. 3. 섭취 시 주의할 점은? 첫째, 공복에 생마늘을 먹으면 위벽 자극이 심할 수 있어요. 위염, 역류성 식도염, 위산 과다 증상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식후에 드세요. 둘째, 과다 섭취 시 구취나 피부 발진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쪽이면 충분해요. 셋째, 항응고제나 혈액순환 관련 약을 드시는 분은 마늘 섭취 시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전문가 상담 후 섭취하세요. 이렇게 작지만 강한 마늘, 정말 슈퍼푸드라고 할 만하죠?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나 면역력이 떨어질 때 꾸준히 드시면 확실히 몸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마늘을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생으로 드시나요? 구워 드시나요? 아니면 흑마늘로 챙기시나요? 나만의 마늘 섭취 팁이나 건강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더 건강한 정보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